월요일 아침부터 많은 눈이 내렸다. 올해 첫눈이다. 크게 웃을 일이 없었던 요즘 선물 같은 날씨에 기분이 좋아졌다. 내 자리는 뷰 맛집이다. 책상에 앉아서 눈과 함께 일하다 보니 어느덧 퇴근 시간. 늘 비슷한 하루 일과에 날짜 개념에 무감각해져 있었는데 벌써 크리스마스다. 오늘 저녁은 또 뭘 먹지? 보통 주말에 일주일치 장을 봐놓고 평일 저녁밥은 집에서 손수 차려 먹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밖에서 먹고 가기로 한다. 즐겨가는 고등어 화덕구이 전문점이 내가 사는 도시에 오픈을 했다. 이 집 고등어 화덕구이를 먹으러 종종 타도시까지 일부러 차를 몰고 갔었는데 가까운 곳에 생기니 기름값도 굳고 시간도 굳고 참 좋다. 맛있는 집들은 숨어 있지 말고 전국적으로 널리 퍼져야 한다. 저녁 산책 중에 길냥이를 만났다. 설마 이게 말로만 듣던 간택?
야옹아, 여기 봐.
고양이는 그렇게 내 주변에서 한참을 맴돌았고
어딨어?
나는 여러 생각을 해봤다. 반려동물을 언젠가는 키워야지라고 생각을 종종 하곤 했었는데
집 없어? 응?
아직은 여러모로 준비가 되지 않은 것 같다. 이런 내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고양이는 다른 집사 후보를 찾아 떠났다.